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재물이 찾아오는 시기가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조선 최고의 실학자 정약용 선생은 말년에 비로소 진정한 부를 얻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황금이 아니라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지혜와 깨달음이라는 값진 재산이었습니다. 그의 삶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재물복의 비밀을 엿볼 수 있습니다. 물질적 풍요를 넘어선 내면의 부, 과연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도 말년에 그런 충만한 복이 찾아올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 정약용 선생의 파란만장한 생애를 되짚어보면 젊은 시절 정조의 총애를 받던 촉망받는 관리였으나 삼십구 세에 정조가 승하하고 천주교 탄압의 소용돌이에 휩쓸려 강진으로 유배를 떠나야 했습니다. 십팔 년에 달하는 기나긴 세월 동안 그는 세상과 단절된 채 지내야 했습니다. 세속적인 시선으로 보면 인생의 가장 빛나는 황금기를 마치 감옥과도 같은 곳에서 보낸 셈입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이 가혹한 시련을 위대한 기회로 탈바꿈시켰습니다. 그는 오히려 이제야 참다운 공부를 할 시간을 얻었구나라고 외치며 유배지에서 오백여 권의 방대한 저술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목민심서, 흠흠신서, 경세유표와 같은 불멸의 역작들이 모두 이 고난의 시기에 탄생한 것입니다. 세상이 그를 외면했을 때 그는 오히려 세상을 깊이 이해하고 품는 거대한 지혜를 얻었습니다. 오십칠 세에 유배에서 풀려나 고향으로 돌아온 정약용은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부자, 즉 물질적 부자가 아닌 정신적 부의 소유자가 된 것입니다. 칠십일 세에는 노인일사라는 시를 지어 머리가 벗겨지고 이가 빠지며 눈이 어두워지는 늙음의 징후들마저도 모두 즐거움이라고 노래했습니다. 이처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풍요로움을 누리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재물복이 아닐까요? 재물복은 단순히 돈이 많이 생기는 것을 넘어섭니다. 진정한 재물복은 마음의 풍요로움에서 비롯되며 이러한 풍요로움은 대개 인생의 후반부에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때가 되어서야 비로소 삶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독서야말로 사람에게 최고의 청정한 일이며 부유하든 가난하든 인간이 독서를 통해 삶의 방향성을 찾고 지식과 지혜를 쌓을 수 있다고 역설했습니다.
그는 진정한 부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풍요에 있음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어떤 일이든 꾸준히 하면 반드시 성과를 거둘 수 있지만 꾸준히 하면서도 자신의 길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명언 속에서 우리는 말년에 찾아오는 재물복의 핵심 비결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꾸준함과 신념이라는 두 가지 가치가 만년의 풍요를 만들어내는 열쇠인 것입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남들과 비교하며 조급해하기 쉽습니다. 빨리 성공하고 싶고 빨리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정약용의 삶이 보여주듯이 진정한 성공과 풍요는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마치 나무가 깊이 뿌리 내린 후에야 비로소 크고 탐스러운 열매를 맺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는 작고 사소한 일상에 애정을 쏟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위대한 일을 이루는 기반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말년 재물복의 핵심적인 조언입니다. 젊은 시절 작은 일에도 성실히 임했던 사람이 나중에 큰 복을 받게 됩니다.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아온 사람에게 시간은 결국 가장 큰 선물을 안겨줍니다. 정약용이 유배지에서 아들들에게 보낸 편지에서도 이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그는 근과 검, 즉 부지런함과 검소함을 특히 강조했습니다. 오직 이 정신적인 부적 두 자를 마음에 지녀 잘 살고 가난을 벗어날 수 있도록 이제 너희들에게 물려주겠다고 했던 그의 말에서 진정한 재물은 부지런함과 검소함에서 비롯된다는 그의 깊은 통찰을 엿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약용이 말하는 부지런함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노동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음의 부지런함을 뜻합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끊임없이 성찰하며 끊임없이 성장하려는 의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검소함 또한 단순히 돈을 아끼는 행위를 넘어 마음을 다스리는 태도와 연결됩니다. 욕심을 줄이고 현재에 만족할 줄 알며 모든 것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가짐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렇다면 말년에 재물복이 터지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첫째, 이들은 젊은 시절부터 꾸준히 자기 개발에 힘써온 사람들입니다. 정약용처럼 평생 학습하는 자세를 유지하며 지식과 지혜를 쌓아온 사람들입니다. 둘째, 시련을 오히려 기회로 바꿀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정약용이 유배 생활을 학문의 황금기로 삼았듯이 어려움을 성장의 소중한 발판으로 활용하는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 셋째, 삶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깊이 이해하는 사람들입니다.
일시적인 돈이나 명예보다 지혜와 덕성을 더욱 소중히 여기며 살아갑니다. 넷째, 다른 사람을 위해 기꺼이 살아갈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정약용이 백성을 위한 개혁서를 저술했듯이 자신만의 이익이 아닌 타인의 행복과 공동체의 발전을 위해 헌신해 온 사람들입니다. 정약용은 마음속으로 남의 은혜를 받고자 하는 생각을 버린다면 저절로 마음이 편안하고 기분이 화평스러워져 하늘을 원망하거나 사람을 원망하는 병통은 사라질 것이다라고 깨달았습니다. 보답을 바라지 않는 마음, 원망하지 않는 마음이 결국 진정한 마음의 평화와 풍요를 가져다 준다는 지혜입니다. 지금 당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크게 상관없습니다. 직장에서 승진이 어렵다고, 사업이 잘 풀리지 않는다고, 다른 사람보다 뒤처졌다고 해서 결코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약용도 삼십구 세에 유배를 떠났습니다. 세속적인 기준으로 본다면 완벽한 실패자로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실패는 오히려 그의 인생에서 더 큰 성공과 깨달음의 중요한 발판이 되었습니다. 말년에 재물복을 단단히 준비하려면 바로 지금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첫째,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배우는 습관을 만드십시오. 책을 읽고 깊이 생각하며 기록하는 정약용처럼 평생 학습자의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둘째, 어려움을 피하려고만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것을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정약용이 유배를 학문 정진의 기회로 삼았던 것처럼 말입니다. 셋째, 삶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깊이 성찰해 보십시오. 돈이나 명예보다 훨씬 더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아가는 삶을 실천하십시오. 오직 자신만을 위한 삶은 결국 공허함을 남깁니다. 타인에게 도움이 되는 일들을 찾아 기꺼이 나서야 합니다. 마음이 흔들렸다면 한 걸음 물러서 자신을 바라보라. 그것만으로 어지러움이 잦아질 것이다. 정약용의 이 말을 명심하십시오. 급하고 혼란스러울 때일수록 한 발짝 뒤로 물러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돌아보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정약용은 칠십오 세까지 살면서 마지막 순간까지도 붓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의 만년호는 사암이었는데 이는 백 세 이후에 성인을 기다려도 미혹됨이 없다는 깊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진정한 재물복의 정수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확고한 신념과 깊이 있는 지혜를 갖추는 것 말입니다. 노인일사에서 정약용은 늙음마저도 즐거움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머리카락이 없어지니 감고 빗질하는 수고도 없고 백발에 부끄러울 일도 없다며 민머리를 예찬했고, 치아가 다 빠져도 음식을 씹고 삼키는 데 지장이 없고 무엇보다 치통이 없어졌음을 즐거워했습니다. 눈이 어두워지니 책 읽어야 할 부담이 사라지고 오히려 좋은 경치를 눈에 담으며 즐기게 된다고 했고, 귀가 들리지 않아 세상의 시끄러운 다툼을 듣지 않게 됨을 노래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야말로 최고의 재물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적인 변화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며 즐거움으로 승화시키는 여유로운 마음, 이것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평생에 걸친 깊은 수양과 꾸준한 학습의 결과입니다. 정약용이 젊은 시절 경험했던 모든 것들, 즉 정조와의 만남, 서양 학문과의 접촉, 관료 생활의 다양한 경험, 그리고 십팔 년간의 기나긴 유배 생활까지 이 모든 것이 그의 말년 지혜의 굳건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생의 묘미입니다. 젊을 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던 수많은 일들이 나이가 들면서 비로소 의미 있는 퍼즐 조각으로 맞춰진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정약용은 백성은 가난보다 불공정한 것에 분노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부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습니다. 공정함과 정의가 결여된 부는 결코 진정한 부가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과 정당한 노력으로 쌓은 부만이 진정한 재물복을 가져다 줍니다. 말년에 재물복이 활짝 터지는 사람들은 젊은 시절부터 올바른 삶의 방식을 고수해 온 사람들입니다. 남을 속이거나 해치지 않고 항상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온 이들에게 비로소 시간이 흐른 뒤 큰 복이 찾아옵니다. 이것은 단순히 도덕적인 가르침을 넘어선 인생의 엄연한 법칙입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도 사람들과의 소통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을 가르치고 끊임없이 편지를 주고받으며 지역 사람들과 활발하게 교류했습니다.
결코 혼자만의 세계에 갇히지 않았습니다. 이것 또한 우리가 새겨야 할 중요한 교훈입니다. 만년에 재물복을 원한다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가꾸어 나가야 합니다. 천하의 일이란 한 사람이 다 할 수 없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혼자서는 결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협력하고 소통할 때 비로소 큰 일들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협력하고 소통하는 능력이야말로 눈에 보이지 않는 가장 큰 재산입니다. 정약용의 삶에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그의 탁월한 균형 감각입니다. 그는 오직 학문만을 파고들지 않았습니다. 실제 행정을 경험했고 과학기술에도 깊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기울이며 균형 잡힌 시각을 유지했던 것이 그의 말년 지혜로 이어졌습니다. 지금 당신이 혹 한 분야에만 너무 깊이 매몰되어 있다면 시야를 넓혀 보십시오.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갖고 폭넓은 경험을 쌓아가야 합니다. 그러한 경험들이 모두 훗날 당신의 삶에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정약용이 젊은 시절의 다채로운 경험을 토대로 말년에 위대한 업적을 이룬 것처럼 말입니다. 그는 또한 현실과 이상 사이의 균형을 현명하게 맞추었습니다. 고고한 학자의 틀에만 갇히지 않고 현실 사회의 문제에 깊이 공감하고 관심을 가졌습니다. 백성들의 고통을 결코 외면하지 않았던 그의 현실 감각은 그의 학문을 더욱 풍부하고 실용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말년에 진정한 재물복을 얻으려면 현실을 직시하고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상아탑에만 머물지 말고 세상의 아픔에 공감하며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할 때 비로소 깊이 있는 진정한 지혜가 샘솟는 법입니다. 사람은 흔히 타고난 것이나 주어진 환경 탓을 돌리지만 사람은 습관의 노예임을 기억하라. 정약용의 이 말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환경이나 운명을 탓하기보다 자신의 습관을 능동적으로 바꾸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습관이 좋은 인생을 만들어갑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는 습관, 꾸준히 책을 읽는 습관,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습관, 감사하는 습관, 그리고 자신을 반성하는 습관. 이처럼 작고 사소해 보이는 습관들이 꾸준히 쌓여 결국 인생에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정약용 또한 평생 이러한 좋은 습관들을 유지했기에 말년에 위대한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정약용의 또 다른 특별한 특징은 끊임없는 자기 반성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천주교에 기울었던 자신의 모습을 훗날 깊이 반성했고 자신의 행동과 생각을 항상 객관적으로 점검했습니다. 이러한 자기 반성 능력이야말로 그를 끊임없이 성장하게 만든 원동력이었습니다. 자기 반성 없이는 진정한 성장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매일 밤 하루를 돌아보고 잘못한 점은 없는지, 개선할 부분은 없는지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다음 날은 더 나은 하루를 만들겠다고 굳게 다짐하십시오. 이런 작은 반성과 다짐들이 모여 쌓여서 결국 인생의 큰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정약용은 또한 미래에 대한 희망을 결코 잃지 않았습니다. 십팔 년간의 유배 생활이라는 혹독한 시련 속에서도 언젠가는 자신의 학문이 세상에 크게 도움이 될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의 방대한 저술들은 훗날 조선 사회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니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지금 당신의 노력이 당장 눈앞의 결과로 나타나지 않더라도 언젠가는 반드시 찬란한 빛을 발할 것입니다. 정약용의 삶이 바로 그 생생한 증거입니다. 그는 유배지에서 집필한 글들로 후대에까지 큰 영향을 미치는 위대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정약용의 학문 방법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그는 파지를 벗겨내듯 공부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겉껍질부터 차근차근 벗겨나가면서 사물의 핵심에 도달하는 체계적인 방식입니다. 이러한 체계적이고 꼼꼼한 학습 방법이 그의 방대한 저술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당신도 무엇인가를 배울 때는 체계적으로 접근하십시오. 기초부터 차근차근 쌓아 올려야 합니다. 급하게 결과만을 원하지 말고 과정을 충실히 따라가십시오. 그러면 훗날 견고한 지식의 기반을 갖게 될 것입니다. 정약용은 또한 실용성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단순히 이론적인 지식에만 머무르지 않고 실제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지식을 추구했습니다. 목민심서나 흠흠신서와 같은 그의 주요 저작들이 모두 실용적인 목적에서 저술된 것들입니다. 당신이 배우는 것들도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늘 고민해 보십시오. 지식은 실천될 때 비로소 진정한 가치를 발휘합니다. 배운 것을 실제로 활용해 보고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현실에 적용해 보십시오. 정약용의 삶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가장 큰 교훈은 바로 인생은 언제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삼십구 세에 유배를 떠났지만 그곳에서 오히려 인생의 진정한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오십칠 세에 유배에서 해방된 후에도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나이는 단순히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가짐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나가십시오. 정약용처럼 평생 성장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말년의 재물복은 저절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꾸준히 차근차근 준비해야 합니다. 지식을 쌓고 인격을 갈고 닦으며 좋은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올바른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이 모든 노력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마치 복리처럼 쌓여 말년에 엄청난 재물이 되어 우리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정약용의 노인일사에서 보듯이 진정한 재물복은 외적인 조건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면의 충만함에서 비롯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줄 알고 즐거움을 찾아낼 줄 알며 삶의 의미를 발견할 줄 아는 능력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큰 재산입니다. 세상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확고히 가지고 있고 그 생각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은 대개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사람이다. 정약용의 이 말처럼 확고한 신념과 일관된 행동이 진정한 리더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러한 리더십이야말로 가장 큰 재산이 될 것입니다. 당신도 자신만의 확고한 신념을 정립하십시오. 그리고 그 신념에 따라 한결같이 행동하십시오. 그러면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지혜로운 조언을 구하고 도움을 요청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말년에 얻게 되는 진정한 재물복입니다. 정약용이 십팔 년간의 유배 생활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그의 깊은 지혜와 학문을 배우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는 더 이상 관직에 있지 않았지만 오히려 그 전보다 훨씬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성공입니다. 권력이나 일시적인 지위에 의존하는 영향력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지혜와 인격에서 우러나오는 영향력은 영원히 지속됩니다.
정약용의 영향력이 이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계속되는 것을 보십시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재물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십시오. 매일 조금씩 지혜를 쌓고 인격을 갈고 닦으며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아가는 삶을 실천하십시오. 그러면 훗날 당신도 정약용처럼 진정한 재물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빛나는 사람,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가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정약용은 칠십오 세까지 살면서 마지막 순간까지도 붓을 놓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떠나는 순간까지도 배우고 가르치고 나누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삶의 자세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본받아야 할 모습입니다. 평생 성장하고 평생 기여하며 평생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 또한 정약용처럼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여러 어려움이 따를지 모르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히 걸어간다면 반드시 말년에 큰 재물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재물복이 어쩌면 돈이나 명예의 형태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소중하고 가치 있는 당신의 인생을 진정으로 풍요롭게 만드는 그 무엇일 것입니다. 정약용의 삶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인생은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알 수 없습니다. 젊은 시절의 실패가 결코 말년의 성공을 가로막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실패가 당신의 인생에서 더 큰 성공을 향한 중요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결코 포기하지 않는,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끊임없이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절망하지 마십시오. 지금 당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어떤 나이이든 언제든 새로운 시작은 가능합니다. 정약용처럼 역경을 기회로 바꾸고 시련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으십시오. 그러면 당신도 반드시 말년에 진정한 재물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약용의 호사암이 담고 있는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새겨 보십시오. 백 세 이후에 성인을 기다려도 미혹됨이 없다. 바로 이것이 말년 재물복의 진정한 정수입니다. 세상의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확고한 신념, 어떤 문제에도 길을 잃지 않는 명확한 지혜, 그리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강인한 마음가짐. 이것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재물입니다.
당신도 이러한 값진 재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정약용의 삶을 본받아 살아간다면 말입니다. 부지런하고 검소하게, 꾸준하고 성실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다른 사람을 위해 따뜻하게 살아간다면 당신도 반드시 말년에 진정한 재물복을 풍요롭게 누릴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의 빛이 되는 소중한 한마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마음을 나누어 주세요. 감사합니다.